주사파의 핵심 통일부 장관 이인영이 세금으로 통일부가 제작한 올해 달력에 김일성 생일, 김정은 생일, 조선인민군 창건일 등을 기재시켰습니다. 이를 두고 주사파가 주사파했다고 말하면 지금 세상에 종북몰이 색깔 공세가 되어버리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반대로 이완용이 조선을 일본에 팔아버렸을 때 수많은 조선인들은 이에 관심을 가지지 않았고 나라는 일본에게 넘어갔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거꾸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자신의 조상이 친일을 한 매국노 집안이 친일몰이를 하고 자신이 친중 종북을 하면서 혐중하지 말라, 북풍몰이하지 말라며 자신의 자식들은 특혜로 대학에 입학시키고 특목고에 입학시키며 특목고 폐지를 주장하는 주사파 정권의 일원들. 우리 국민이 이를 무감각하게 여기고 이들을 심지어 두둔할 때 우린 주사파 적폐들에게 표를 주는 기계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닌 개돼지가 될 것입니다. 지금이라도 매국을 하면 3대가 어떻게 되는지 보여줍시다. 친중 종북을 말하면 인종 혐오와 색깔론이라 말하는 세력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말장난으로 우리의 안보를 파괴하려는 중국과 북한을 조국으로 여기는 세력들입니다. 한번 훼손된 자유는 돌아오지 않고 한번 잃어버린 나라는 찾기 위해 엄청난 시간과 피를 흘려야 한다는 걸 우린 역사를 통해 알고 있습니다. 잘못의 역사를 반성하지 않으면 고통은 반복됩니다. 새해에는 친중 종북의 매국노들이 이 땅에서 발붙이지 못하는 강한 대한민국, 올바른 안보관으로 똘똘 뭉친 대한민국을 만들어 우리를 넘보는 중공과 북한이 감히 넘보지 못하는 나라를 만들어야 하겠습니다.